일 점 광도의 단위는 무엇인가? 이. 칸델라. 이 점 열 절연재료로 사용되지 않는 것은? 삼. 탄화 실리콘. 삼 점 다음 중 형광체로 쓰이지 않는 것은? 사. 황산 나트륨. 사 점 이 차 저항 제어를 하는 권선형 유도 전동기의 속도 특성은? 이. 가감 변속도 특성. 오 점 황산용액의 양극으로 구리막대, 음극으로 은막대를 두고 전기를 통하면 은막대는 구리색이 난다. 이를 무엇이라고 하는가? 일. 전기 도금. 육 점 급전선의 급전 분기장치의 설치 방식이 아닌 것은? 삼. 커티너리식. 칠 점 방전개시 전압을 나타내는 것은? 사. 파센의 법칙. 팔 점 전기 분해로 제조되는 것은 어느 것인가? 삼. 알루미늄. 구 점 용접용 전원의 특성은 부하가 급히 증가할 때 전압은? 삼. 급히 강하한다. 십 점 권상하중 천 킬로그램, 권상속도 오 미터 미터의 기중기용 전동기 용량은 약 몇인가? 삼. 십 점 이. 십일 점 다음 중 토크가 가장 적은 전동기는? 삼. 분상 기동형. 십이 점 다음 중 고압 마크로가 아닌 것은? 일. 에르식 제각로. 십삼 점 역방향 바이어스 전압에 따라 접합 정전용량이 가변되는 성질을 이용하는 다이오드는? 이. 버렉터 다이오드. 십사 점 공구 기계 부품, 전기기구 부품 등의 납땜 작업에 널리 사용되는 용접은 일. 유도 용접. 십오 점 조절계의 조절 요소에서 비례 미분에 관한 기호는? 이 피디. 십육 점 전동력 응용기술의 특성으로 틀린 것은? 삼. 전원의 전압, 주파수 변동에 의한 영향이 없다. 십칠 점 엘리베이터용 전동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이. 플라이휠 효과가 커야 한다. 십팔 점 눈부심을 일으키는 램프의 휘도 한계는 얼마인가? 일 점 오 센티미터 이하. 십구 점 이백 더블유 전구를 우유색 구형 글로브에 넣었을 경우 우유색 유리의 반사율 사십 퍼센트, 투과율은 오십 퍼센트라고 할 때 글로브의 효율은 약 몇 퍼센트인가? 사. 팔십삼 이십 점 평균 구면 광도가 구십인 전구로부터의 총 발산 광속은 일 천백삼십. 이십일 점 육십, 백오십사, 길이 이백 킬로미터인 삼상 송전선로에서 내지정전 용량 점 영영팔 킬로미터, 선간 정전 용량 미터 점 영영일팔 킬로미터일 때 일선에 흐르는 충전 전류는 약 몇 A인가? 삼. 팔십구 점 팔. 이십이 점 사백사십 브이 공공시설의 옥내 배선을 금속관 공사로 시설하고자 한다. 금속관에 어떤 접지공사를 해야 하는가? 사. 특별 제삼 종 접지공사. 이십삼 점 조상설비가 있는 일 차 변전소에서 주변압기로 주로 사용되는 변압기는? 사. 삼권선 변압기. 이십사 점 소수력 발전의 장점이 아닌 것은? 사. 양수발전과 같이 첨두부하에 대한 기여도가 많음. 이십오 점 아킹혼의 설치 목적은? 사. 섬락사고 시 애자의 보호.
이십육 점 유효낙차 사백 미터의 수력발전소에서 펠턴 수차의 노즐에서 분출하는 물의 속도를 이론값에 영로한다면 물의 분출 속도는 약 몇 미터인가? 사 팔십사 점 일 이십칠 점 초고압 장거리 송전선로에 접속되는 일 차 변전소에 병렬 리액터를 설치하는 목적은 일 페란티 효과 방지. 이십팔 점 에스에프유 가스 차단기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아크에 의해 에스에프유 가스는 분해되어 유독가스를 발생시킨다. 이십구 점 송전선로에서 역섬락을 방지하려면 삼 각각 접지 저항을 적게 한다. 삼십 점 직류 송전 방식이 교류 송전 방식에 비하여 유리한 점이 아닌 것은 사 정류가 필요없고 승압 및 강압이 쉽다. 삼십일 점 그림과 같은 평형 삼상 발전기가 있다. 상이 지락한 경우 지락전류는 어떻게 표현되는가? 이. 삼십이 점 전력계통의 안정도 향상 대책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이. 병렬 콘덴서 설치. 삼십삼 점 형 회로의 일반회로 정수에서 B는 무엇을 의미하는가? 컨덕턴스 리액턴스 삼 임피던스. 삼십사 점 전원이 양단에 있는 방사상 송전선로에서 과전류 계전기와 조합하여 단락보호에 사용하는 계전기는 이. 방향단락 계전기. 삼십오 점 송전단의 전력원 방정식이 이 플러스 이 이십오만인 전력계통에서 최대 전송 가능한 유효전력은 얼마인가? 삼 오백. 삼십육 점 그림에서 X 부분에 흐르는 전류는 어떤 전류인가? 사 영상 전류. 삼십칠 점 변류기 개방 시 이 차 측을 단락하는 이유는 일. 이 차 측 전량 보호. 삼십팔 점 그림과 같은 배전선이 있다. 부하의 급전 및 정전할 때의 조작 방법으로 옳은 것은 삼. 급전 시는 디에스, 씨비 순이고 정전 시는 씨비, 디에스 순이다. 삼십구 점 피계기가 방전을 개시할 때 단자 전압의 순시값을 방전 개시 전압이라 한다. 피뢰기 방전 중 단자 전압의 파고값을 무슨 전압이라고 하는가? 삼. 제한전압. 사십 점 삼상 일회선과 대지 간의 충전전류가 일 킬로미터당 점 이오 에이일 때 길이가 십팔 킬로미터인 선로의 충전전류는 몇 에이인가? 이. 사 점 오. 사십일 점 직류 분권 전동기가 단자전압 이백십오 볼트, 전기자 전류 오십 에이, 천오백 미터로 운전되고 있을 때 발생 토크는 약 몇 엠미터인가? 사. 육십육 점 구 사십이 점 어느 변압기의 일 차 권수가 천오백인 변압기의 이 차 측에 접속한 이십 의 저항은 일 차 측으로 환산했을 때 팔 으로 되었다고 한다. 이 변압기의 이 차 권수는 사. 칠십오 사십삼 점 에스씨알의 특징이 아닌 것은 사. 과전압에 강하다. 사십사 점 팔 급과 사 급 두 개의 유도 전동기를 종속법에 의한 직렬 종속법으로 속도 제어를 할 때 전원주파수가 육십인 경우 무부하 속도는 이 육백. 사십오 점 일 차 전압 육천구백 볼트, 일 차 권선 삼천 회, 권수비 이십 회 변압기가 육십 회 사용할 때 철심의 최대 자속은 이 팔 점 육삼 십 마이너스 삼.
사십육 점 동기 발전기의 병렬운전 시 동기화력은 부하와 어떠한 관계인가? 이에 비례. 사십칠 점 삼십 브이 삼상 유도전동기의 전력을 공급할 때 이대 단상 변압기를 사용하는 경우 변압기의 용량은 삼 이십사. 사십팔 점 동기 주파수 변환기의 주파수 일 및 이 계통에 접속되는 양극을 피 일 피라 하면 다음 어떤 관계가 성립되는가? 일. 사십구 점 유도 전동기 원선도에서 원의 지름은 사에 비례. 오십 점 유도 전동기의 이 차 동손을 이 차 입력을 피 슬립을 할 때 이들 사이의 관계는 일. 오십일 점 슬롯수 삼십육의 고정자 철심이 있다. 여기에 삼상 사극의 이 층권을 시행할 때 매급 매상의 슬롯수와 총 코일수는 삼, 삼과 삼십육. 오십이 점 입력 전압이 이백이십 브이일 때 삼상 전파 제어 정류회로에서 얻을 수 있는 직류 전압은 몇 브이인가? 삼 이백구십칠. 오십삼 점 직류 전동기의 회전수를 일, 이로 줄이려면 계자 자속을 몇 배로 하여야 하는가? 이. 오십사 점 전부하로 운전하고 있는 육십, 사극 권선형 유도 전동기의 전부하 속도는 천칠백이십팔 미터, 이 차 일상의 저항은 점 영이이, 이 차 회로의 저항을 세 배로 할 때의 회전수는 삼 천오백팔십사. 오십오 점 단상 변압기 삼 대를 이용하여 삼상 마이너스 결선을 했을 때 일 차와 이 차 전압의 각변위는 사백팔십 오십육 점 변압기의 임피던스 전압이란 오십칠 점 삼상 유도 전동기를 급속하게 정지시킬 경우에 사용되는 제동법은 사 역상 제동법. 오십팔 점 동기 전동기의 진상전류에 의한 전기자 반작용은 어떤 작용을 하는가? 사 감자 작용. 오십구 점 삼상 권선형 유도 전동기의 이 차 회로의 한상이 단선된 경우에 부하가 약간 커지면 슬립이 오십 퍼센트인 곳에서 운전이 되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? 삼 게르게스 현상. 육십 점 이상 서보모터의 제어 방식이 아닌 것은 일 온도 제어. 육십일 점 오 라플라스 변환 X의 값은 사. 육십이 점 사 단자 회로에서 사단자 정수를 A, B, C, D라 할 때 전달 정수는 어떻게 되는가? T, Q, Q, Q. 삼. 육십삼 점 다음 회로에서 십 의 저항에 흐르는 전류는 몇 A인가? 일. 육십사 점 삼상 회로에 결선된 평형 순저항 부하를 사용하는 경우 선간전압 이백이십 브이, 상전류가 칠 점 삼삼 에이라면 일상의 부하 저항은 약 몇인가? 사 삼십. 육십오 점 그림과 같은 순저항으로 된 회로에 대칭 삼상 전압을 가했을 때 각 선에 흐르는 전류가 같으려면 아래 값은 이십오. 육십육 점 다음 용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종속전원은 회로 내의 다른 변수에 종속되어 전압 또는 전류를 공급하는 전원이다. 육십칠 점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입력을 브이일 출력을 브이라 할 때 전압비 전달함수는 이.
육십팔 점 어떤 코일에 흐르는 전류를 점 오 미터 동안에 오 에이만큼 변화시킬 때 이십 브이의 전압이 발생한다. 이 코일의 자기 인덕턴스는 일, 이. 육십구 점 반파 대칭 및 정현 대칭인 외형파의 푸리에 급수의 전개에서 옳게 표현된 것은 사의 기수항만 존재한다. 칠십 점 어떤 소자가 육십에서 리액턴스 값이 십이였다. 이 소자를 인덕터 또는 커패시터라 할 때 인덕턴스와 정전용량은 각각 얼마인가? 사 이십육 점 오삼 미터, 이백육십오 점 이오. 칠십일 점 다음과 같은 형회로의 사단자 정수중디의 값은 이. 칠십이 점 전기량의 단위로 알맞은 것은 일 씨. 칠십삼 점 저항 육십과 유도 리액턴스 팔십인 코일이 직렬로 연결된 회로에 이백 브이의 전압을 인가할 때 전압과 전류의 위상차는 삼 오십삼 점 일삼. 칠십사 점 다음 회로에서 영일 때 스위치 K를 닫았다. 일, 이의 값은 일. 칠십오 점 그림과 같이 저항 알 삼과 용량 리액턴스인 콘덴서가 병렬로 연결된 회로에 백 브이의 교류 전압을 인가할 때 합선 임피던스 Z는 사 이 점 사. 칠십육 점 전달함수를 갖는 요소가 있다. 이 요소에 이인 정형파를 주었을 때 G를 구하면 삼, 사. 칠십칠 점 시정수를 갖는 직렬회로의 직류 전압을 가할 때 이되는 시간에 회로에 흐르는 전류는 최종값의 약 몇 퍼센트인가? 삼, 팔십육. 칠십팔 점 삼상 사선식에서 중성선이 필요하지 않아서 중성선을 제거하여 삼상 삼선식으로 하려고 한다. 이때 중성선의 조건식은 어떻게 되는가? 사 플러스 플러스 영. 칠십구 점에서 모든 초기값을 영으로 하고 라플라스 변환할 때 i는 는 왜 라플라스 변환이다. 일. 팔십 점 대칭 삼상 Y결선 부하에서 각상의 임피던스가 십육 플러스 십이이고 부하 전류가 십 에이일 때 이 부하의 선간전압은 약 몇 V인가? 삼 삼백사십육 점 사. 팔십일 점 변압기로서 특고압과 결합되는 고압전로의 혼촉에 의한 위험방지 시설은 사 사용 전압의 세 배의 전압에서 방전하는 방전장치. 팔십이 점 특고압 가공전선로에서 양측의 경간의 차가 큰 곳에 사용하는 철탑의 종류는 일 내장형. 팔십삼 점 발전기, 변압기, 도상기, 모선 또는 이를 지지하는 애자는 단락전류에 의하여 생기는 어느 충격에 견디어야 하는가? 일 기계적 충격. 팔십사 점 옥내에 시설하는 저압 전선으로 나전선을 사용할 수 있는 배선공사는 삼 버스덕트 공사. 팔십오 점 금속재 수도관로 또는 철골, 기타의 금속재를 접지극으로 사용한 제일 종 또는 제이 종 접지공사의 접지선 시설 방법은 어느 것에 준하여 시설하여야 하는가? 사 케이블 공사. 팔십육 점 이십이 전선로의 전력내력 시험은 전로와 대지 간의 시험 전압을 연속하여 몇 분간 가하여 시험하게 되는가? 사십 팔십칠 점 저압 옥내 배선을 케이블 트레이 공사로 시설하려고 한다. 틀린 것은?
이 케이블 트레이 내에서는 전선을 접속하여서는 안된다. 팔십팔 점 건조한 장소에 시설하는 애자 사용 공사로서 사용전압이 사백사십 브이인 경우 전선과 조영제와의 이격거리는 최소 몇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? 일, 이 점 오. 팔십구 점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의 지선을 시설할 때 옳은 방법은? 사. 도로를 횡단하는 곳의 지선의 높이는 지표상 오 미터로 하였다. 구십 점 교통신호등의 시설공사를 다음과 같이 하였을 때 틀린 것은? 사. 제어장치의 금속재 외함은 특별제 삼 종 접지공사를 하였다. 구십일 점 전로의 절연 원칙에 따라 반드시 절연하여야 하는 것은? 삼. 저압 가공전선로의 접지측 전선. 구십이 점 발전기의 용량에 관계없이 자동적으로 이를 전로로부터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하여야 하는 경우는 일. 과전류 인입. 구십삼 점 방직공장의 구내 도로에 이백이십 브이 조명등용 가공 전선로를 시설하고자 한다. 전선로의 경간은 몇 미터 이하이어야 하는가? 이. 삼십. 구십사 점 오 개 백열전등의 인화선으로 공칭난 면적 이 점 오 밀리미터 이상의 연동선과 동등 이상의 세기 및 굵기의 절연전선을 사용해야 하는 지표상의 높이는 몇 미터 미만인가? 일, 이 점 오. 구십오 점 삼백사십오 가공 송전선로를 제일 종 특고압 보안 공사에 의할 때 사용되는 경동연선의 굵기는 몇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? 이. 이백. 구십육 점 금속관 공사에 의한 저압 옥내 배선 시설 방법으로 틀린 것은? 사. 사용전압이 사백 브이 이상인 관에는 제삼 종 접지공사를 할 것. 구십칠 점 한 수용장소의 인입선에서 분기하여 지지물을 거치지 않고 다른 수용장소의 인입구에 이르는 부분의 전선을 무엇이라 하는가? 삼. 면접 인입선. 구십팔 점 중량물이 통과하는 장소에 비닐외장 케이블을 직접 매설식으로 시설하는 경우 매설 깊이는 몇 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? 삼. 일 점 이. 구십구 점 특고압 가공전선이 다른 특고압 가공전선과 교차하여 시설하는 경우는 제 몇 종 특고압 보안 공사에 의하여야 하는가? 삼. 삼 종. 백 점 특고압 전로와 저압 전로를 결합하는 변압기 저압 측의 중성점의 제이 종 접지공사를 토지의 상황 때문에 변압기의 시설 장소마다 하기 어려워서 가공 접지선을 시설하려고 한다. 이때 가공 접지선으로 경, 동선을 사용한다면 그 최소 굵기는 몇 밀리미터인가? 이. 사.